네, 안녕하세요. 윤희쌤의 자궁리셋 한의사 김윤입니다. 네, 저번 영상에서는 방광이 아픈 방광통증 증후군에 대한 통증 유형과 발생하는 이유, 그리고 다른 의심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방광통증 증후군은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통증이 심하고요. 또 만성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오랜 기간 서서히 진행이 돼요. 저희 한의원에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 보면 평균 3년 이상이시고요. 심한 분은 10년 이상 되신 분도 계세요. 저는 이런 경우에 한약과 침치료로 환자들을 치료하는데요. 여기에다가 생활관리를 잘해주면 통증의 강도를 줄이고 또 호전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광통증 증후군 관리하는 방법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잠깐, 방광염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방광통증 증후군에 관한 영상은 저번 영상 참고해주세요. 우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방광 점막을 자극하는 음식을 피해주세요. 소변은 우리가 평소 먹는 음식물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음식을 섭취하냐에 따라서 소변 상태가 달라지게 되고요. 이 소변이 방광 점막을 자극하느냐에 따라서 통증 강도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드는 알코올이나 카페인류는 최대한 피해 주시고요. 또 매운 음식, 탄산음료, 인공 감미료가 많이 든 음식들은 방광 점막을 자극해서 통증을 유도하기 때문에 당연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광 용적 늘리기. 저번 영상에서 방광통증 증후군은 방광 점막이 섬유화되면서 방광 용적이 점점 줄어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소변이 차면 방광 근육이 늘어나면서 통증이 생기니까 또 바로바로 배출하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바로바로 배출하면 방광 용적이 점점 더 줄어든다는 겁니다. 악순환이죠. 네, 이때 방광 용적 늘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통증이 시작될 때 바로바로 배출하지 말고요. 한 1분에서 5분 정도씩 소변을 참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아요. 1분 참아보고 또 그 다음에는 2분 참아보고 이렇게 점진적으로 참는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는 거예요. 네, 그래야만 방광 용적이 줄어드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억지로 너무 오래 참으면요, 소변이 역류하기도 하고 방광염이 생길 수 있어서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광 근육 이완시키기. 우리 보통 근육통 생기면 좀 따뜻하게 해주면 근육이 풀어지면서 통증이 줄어들게 되잖아요. 이 방광도 근육이기 때문에 따뜻하게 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핫팩을 이용할 건데요. 이 핫팩을 방광에 있는 아랫배에 해주는 것도 좋고요. 남자는 음낭과 항문 사이, 여자는 질입구와 항문 사이에 약 5cm 정도 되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회음부인데요. 좀 더 자극을 주기 위해서는 이 회음부에 대주는 것이 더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사실 저는 이 회음혈에다가 직접 침을 놓아서 통증을 완화시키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 부위가 방광에 가장 가깝게 갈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방광 근육도 이완시키고 방광 주변 혈류순환을 도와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방광 압박하지 않기. 우선 아랫배 조이는 바지는 입으시면 안 되세요. 꽉 조이는 청바지류나 등산복류 같은 거, 그리고 혹은 여성분들이 편하다고 했는 레깅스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환자분 중에서는요, 고무줄 바지 입을 때 심해진다고 하는 분도 계셨어요. 이처럼 아주 작은 아랫배의 압박도 방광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는 통증 악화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성분들은 원피스류 좋고요. 아랫배는 항상 느슨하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요, 또 이 몸 안에서 방광을 압박하는 것도 있어요. 방광 뒤쪽으로 바로 대장과 직장이 위치해 있으니까요. 만약에 소화불량이나 장내에 가스가 많이 차거나 변비가 있으면 앞쪽에 있는 방광을 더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 그리고 변비가 오지 않도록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피하기. 스트레스 받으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근육을 긴장하게 만드는데요. 방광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긴장되면서 단단해져요. 그래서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혹은 통증에 더 민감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광 긴장은 평소와 비슷한데 통증이 더 민감해지면서 통증을 더 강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질환이 다 그렇지만요, 방광통증 증후군은 스트레스를 특히 더 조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께 공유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성에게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